저기, 제가 없는 동안에는 평소보다 더 안전에 신경 써주셔야 해요. 사과야, 오늘도 잘 부탁해.
時間をかけるつもりはない。
이게 전장이란 거구나. 나한테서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?
알았어.
動き回るな。
실력 발휘해볼까?
그래.
부상자는 없어?
は
나한테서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?
응? 이곳은 안전합니다! 다들 이쪽으로 와! 천씨의 검술이 이 검에 흐르고 있...
알겠다. 얘기해.
あ、わかった。動き回るな。そうすればお互い。
동료들이 많진 않을 거야.
모여라, 나의 동포들이여. 지시할 거 있...
どうしやすか。
사과야, 오늘도 잘 부탁해.
알겠다. 얘기해.
응? 실력 발휘해볼까?
やってみやしょう。どうしやすか。どうしやすか。
알겠다.
실력 발휘해볼까? 응?
はあ、三枚おろし。
와, 사과야, 오늘도 잘 부탁해.
응.
이 검이 복수를 갈망하고 있어. 제목 전작을 의사가 뭐라 하면 제발 좀 들어.
나는 당신의 그림자.
알았어.
여기에요.
이대로 가자.
이게 전장이란 거구나. 나한테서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?
얘들아, 도와줘.
알았어.
나 여기 있어. 아프면 소리 질러도
실력 발휘 해볼까?
鱗取り。
그래. 문제 없어. 이런 향은 좋아해? 지시할 거 있어?
첸씨의 검술이 이 검에 흐르고 있어요. 이곳은 안전합니다. 응? 다들 이쪽으로 와. 응?
やってみましょう。水洗い。
여기는 나를 얕보지 마.
はい。
응.
이 검이 복수를 갈망하고 있어. 제멋대로 굴 박사 상처가 더 빠르게 나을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.
이걸로 됐겠지?
나한테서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?
여기에요.
やってみましょう。綿落とし。
이게 전장이란 거구나.
Mission accomplished.
박사의 완벽한 지시가 우리를 승리로 이끈 거야.